자, 1월 6일 비천비곡전. 자, 준비하시죠. 우리 유니콘 전설 식구분들, 낭인 식구분들, 마포대교 한강단 식구분들, 그리고 우리 호랑이 문파 식구분들. 자, 파이팅입니다. 상대방 체크 잘 봐주세요. 상대방이 보스를 따라가면은 저희 보스 따라가고 움직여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파이팅 하시죠, 파이팅.
3, 2, 1, 시작. 자, 랭커.
가자.
비천비곡 지금 들어왔어요.
비장하다, 비장해.
커트. 여기서 입구 커트.
오케이.
우리 석 가는 거 아니야?
상대방 당황했다 지금.
뱀돌기 힐 주는 중. 뱀돌기 힐 주는 중.
나이스.
녹여버려.
약화 걸었어. 무적 다 빠지고 배라이.
오케이. 컷, 컷, 컷.
불패도 컷입니다.
자, 입구 그대로 대기, 입구 그대로 대기, 입구 그대로 대기. 나만 센터로.
네.
여기.
마이크 드시는 분, 아, 형 마이크 드시면 한 분이 뱅골 이고 입구 한 번은 가주세요.
야, 볼게, 백골.
사자 바이.
안녕, 브라더.
애들 뱅골 뛴다, 야, 뱅골. 뱅골 뛴다.
뱀골, 뱀골이야?
불패랑 다 왔어요.
오케이.
형님, 불 없어요.
자, 우리 비천비곡 입구 막고 계신 분들 중에 뱀골로 이동해요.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마포대교 한강단 자리 유지, 비천.
뭐야, 아이씨, 나 날랐네.
야야, 너 빼고는 아니야.
알았으면 전투해, 그냥 상관없어.
애들,
우리 메인 전부 다 뱀골.
애들 소속치기 정면석입니다. 정면석 형 피해 얼마 애들 깬다 이거.
깬다고 저거를.
방해했어요. 방해하고 쬐는 중.
오케이.
형님 좀만 해주면 돼요. 좀만 가죠.
오케이.
오케이.
아,
왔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우리 쪽 보고 우리 쪽 보더라. 우리 쪽 보고 들어와주면 돼. 난 죽었어. 우리 랑치 보고 들어와줘.
나 불패 보는 중.
오케이.
불패 딸피.
우리 쪽 보고 들어갔는데 우리밖에 없거든요.
그 왼쪽에 거기 랑치랑 불패랑 이쪽 보이는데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랑츠 모래를 보고 있습니다.
점령석, 점령석.
랑치 보는 중이죠.
랑츠 보는 중.
자, 좋아. 정리.
야, 저 녀석 깨지겠는데?
가는 중 다시. 저 죽었어요.
피가 반피야. 오, 지켰다, 지켰다, 지켰다.
호랑이 식구분들 자리 유지해주시고.
네, 랑츠 패고 있는 중.
네.
저도 랑치 패고 있는 중.
아, 잘한다.
형 마이크 드시면 한번 비천비곡 좀 봐주세요.
랑치 무적.
입구 좀 봐주세요. 마이크 드시면.
비천비곡 입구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직.
네, 오면 말해주세요.
네.
랑츠 계속 보고 있어요, 랑츠.
자리 잡았어요.
오케이.
아, 랑츠 안 죽는다 이제. 미쳤다 저거. 자, 우레로 틀게.
저는 랑츠 계속 볼게요.
생각이야. 우리 잡아줘. 내가 랑치 볼게.
따이.
왜 공격을 안 하지?
야, 지호 여제는 언제 랭커 갔냐?
망치 캐릭은 나한테 잘 죽어요.
자, 응이 보이는
랑츠 계속 보고 있습니다 형이랑 같이.
오케이, 좋았어.
응이 따이.
랑츠 컷. 한번 컷.
한 번 더 일어날 거고 피정가 있을게요.
네.
비천은 메인 캐릭 오면 말씀드릴게요. 메인 캐릭 오면.
아니야 미리.
아니 뱅골에 불패 다시 왔어요. 뱅골에 불패 다시 왔어요.
뱅골이다 형 뱅골.
뱅골 비고 입구에 다 있어요.
지금 전 식구분들 정말 잘하고 계세요.
랑츠랑 우레랑.
저희는 호랑이, 낭인, 유니콘 전설, 마포대교 한강단 이 4개의 문파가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뱅골 입구에서 다 있네요. 다 있어요.
집중.
시간 되면 한번 밀고 들어올 것 같은데.
바닥은 좀 뺐어요.
우리 메인 격수들 여기 입구로 다시 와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입구로 뱅골 입구로 와가지고
랑츠 나왔어요. 랑츠 나왔어요.
입구로 빨리 와서 다시 가면 잘라버리게. 입구로 와가지고 용력 포함.
그대로 볼게요 제가.
자, 랑치 컷.
다 힐 주면서 필살기 가면
싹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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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쓸이.
들어간다.
싹정리
앞으로 가.
빵빵빵빵빵빵. 야! 이겼다. 와, 장면 하나 나왔다.
여기 미쳤다 여기.
떨었다. 와.
야 뭐야?
와, 이걸 버틴다고?
청소기인데 청소기?
와, 그냥 한 열 몇 명이 그냥 다 녹아버렸네.
와. 불패 형, 불패 불패.
랑츠도 나왔어요. 나 계속 힐 주는 중.
한번 빠지고 nice heal nice.
아니 뭐야, 너 롤러코스터 타세요?
한 마리 힐.
다 나와.
계속 힐 주는 중.
와.
와 이거 좀비인데?
와.
안 죽어.
15초.
계속 힐 주는 중.
서영공지 다이.
싸우세요.
랑츠 나갈 준비하는 중.
야, 오늘 저 랭커 식구분들 패키지 많이 살 것 같습니다. 네, 많이 많이 살 것 같아요. 좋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뒤로 빼, 다시 뒤로 빼. 또 나오면 이제 우리 쿨이 없어서 위험하니까 뒤로 빼가고 우리 메인 격수분들이 다시 입구에 있어도 될 것 같아요. 나가면 잘라먹게.
뭐 뱀골 6시요 6시.
아니 떴다고 형.
아니, 불패가 석으로 뛰었어요.
지연이 표정이야.
불패 석으로 뛰었어요. 뱅골.
랑츠 들어왔어요. 랑츠 들어왔어요.
안으로 가자. 그럼 안으로 가자.
그냥 안으로 뛰어요.
안으로 뛸게요.
자, 다리 유지하세요. 비천에 계신 분들 저 혼자 갔다 올게요.
뱀골에 지금 점령석에 3명, 4명, 5명.
형 불패
불패 자르죠. 중간에.
자, 저 연합축구분들 다리 잡아주세요.
오케이.
호랑이 문파가 달려와야 돼요 이거.
중간에 불패 잘랐어요.
죽었어요.
나이스.
불패 컷 컷 컷 컷 컷.
컷.
아니 점령석 쪽 지금 다 죽었어요 저희.
네, 오케이 갑니다.
네. 호랑이 쪽 빨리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네.
뛸게요.
랑츠 패러 갈게요.
들어가는 중.
자기를 죽었고.
랑츠 뛰어져서 아무것도 못하는 중.
적들 학살하는 중.
랑츠 아무것도 못하는 중.
랑츠 뒤졌음.
한번 그냥 하는 거 아니야?
오케이.
계속 주는 중.
또 잡혔다. 또 잡혔다. 또 잡혔다.
오케이. 랑츠. 우리 유튜브 있다 왼쪽에 있는 거.
호랑이 분들 먼저 가셔서 점령석 쪽 체력 좀 채워주세요.
네.
체력 만땅 먼저.
아, 우리 보는 중이야. 우리.
우리 봤어.
뛰었네.
랑테 계속 따라다니면 죽이는 중.
너 끌려.
네.
땡길게요. 땡겼어요.
지금. 아, 우리 고.
나이스.
오래 컷 오래 컷.
랑테 계속 따라다니면 죽이는 중.
자, 좋아요.
우리 비천에서 우리 치어리딩 하는 중. 네.
루나냥.
태태형이 9시.
파이팅.
자, 컷.
점령석 만피 만듭시다 만피.
파이팅.
네.
네.
빨리 뛰고 입구에 뱅꿀이랑 비천이 입구에다가 우리 마이크 신발 있어야 돼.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걱정 마시고 하세요. 걱정 마시고 하세요.
저걸 비곡이야.
네.
아, 입구로 이동.
비천 이상무 뱅골 이상무.
뭐?
비천 이상무고 뱅골도 거의 다 막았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거의 다 막았어요.
뱅골은 입구에서 싸우고 있어요.
메인들 다 가세요. 괜찮으니까.
가도 돼 가도 돼요.
어차피 쟤네도 힐러 없어.
저기 불패 제가 딱 불패하고 같이 죽었어요.
못 먹기만 하면 돼요.
없음.
50초. 집중. 이제 메인들만 마이크.
와, 내가 가서 이거 마지막으로 한 대 치려고 해도 인정하고.
용맹이 막타 때리다가 형님 저 깨다가 형님 걔네가 저거 죽으면 못 찾아요 형님.
지금 백골 잘 막고 있어요 우리가.
네, 그냥 차라리 루피 주자.
견제만 해도 돼요. 견제만.
루피 주자고. 아유. 아, 좀만 일찍 알았으면 되는데 소영님가 몰래 빼고 있었어.
문홍아 살게. 여기는 문홍왕이 지금 메인이야. 살렸다잉.
예. 다 패고 있는 중.
여기 문홍왕이 메인이야 여기 문홍왕 10만 넘어.
나 멋있네.
자 우리가 이겼어 여기 백골 다 막았어.
오케이 5초 5초 5초.
형 백골 입구에서 제가 다 막고 있어요.
아니야, 이거 막.
오케이 나이스.
맞다 너도.
오케이.
썼는데
완료 완료.
아, 이거
자, 수고하셨습니다.
지원이
마포대교 한강단 진짜 잘 뛴다. 와.
지원이 카운트 시기
와, 살벌하다.
줘요. 카운트 해줘요. 하나 둘 셋.
형님 3 사람 있대요.
자,
늘기들이다.
1 찰칵. 찍어!
뛰어 뛰어 뛰어.
찍어! 야!
뛰어 뛰어 뛰어.
그냥 미쳤네.
용이야, 너네 뛰기 뛰어야 되는데 왜 캐릭을 뛰고 있냐.
야, 빨리 뛰어.
자, 1월 6일 비곡점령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